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저 제5판 형법총론 제2회독 413페이지 로마 제2번 야간 등의 과잉방위, 야간 등의 과잉긴급피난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1번에 야간 등 과잉방위, 과잉긴급피난의 의의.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은 과잉방위 및 과잉긴급피난 행위라도 특수한 상황 속에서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책임이 조각될 수 있다. 형법 제21조 3항과 제22조 3항은 414페이지에 과잉방위 행위와 과잉긴급피난 행위가 야간 기타 불안스러운 상태하에서 공포, 경악, 흥분 또는 당황으로 인한 때에는 벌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형법 규정은 과잉방위 또는 피난행위를 함에 있어서 공포, 경악, 흥분, 당황과 같은 심리학적 충동이 현저히 높은 상태에 빠지게 되면 적법한 행위로 나아갈 수 있을 것으로 일반적으로 기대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정형화해둔 것이다. 그러나 형법은 정당방위나 긴급피난과 같이 현재 침해나 위난이 있는 급박한 경우가 아니라 과거의 재산권 침해에 대한 사후구제 수단인 자구행위의 경우처럼 긴급하게 전개되는 비정상적인 상황이 연출될 여지가 없을 것이기 때문에 과잉 자구행위와 관련된 면책의 가능성은 인정하고 있지 않다. 2번의 책임 조각의 요건. 양가로 1번의 정당방위, 긴급피난의 상당성 초과. 방해행위가 상당성을 초과하는 경우는 방해행위자가 사실상 존재하는 정당방위 상황 속에서 방해행위의 정도를 초과한 경우를 말한다. 피난행위가 상당성을 초과한 경우에는 피난행위가 균형성 요건을 결여한 경우를 말한다. 예컨대 위난을 피하기 위해 보다 경미한 손실을 야기하는 경우를 할 수도 있었다든가 혹은 가치가 작은 법익을 보존하기 위해 가치가 큰 법익을 침해한 경우가 그 예이다. 양가로 2번의 과잉행위의 원인. 야간 기타 불안스러운 상태하에서 공포, 경악, 흥분, 당황 중 어느 한 가지가 과잉행위의 원인이 되어야 한다. 불안스러운 상태라고 인정된다면 굳이 야간이 아니라도 된다. 다만 야간 기타 불안스러운 상태에서 행위자가 심각한 상태에서 빠져 과잉 방위를 하지 않을 수 없다는 점에 대해 책임 비난을 탈락시키는 취지인데, 흥분이 기대 불가능성을 인정해줄 만한 심약한 상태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다. 더 나아가 예컨대 증오, 분노 혹은 투쟁심 등과 같은 공격적인 마음가짐으로 행위한 경우에는 심약한 상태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